안녕하세요. 양평군 농업기술센터 단월 청운 영농기술 상담소장으로 있는 박소영입니다. 연초에 한번 찾아뵀는데 코로나가 아직 종식이 되지 않아서 또 이제 이렇게 다시 찾아뵙게 됩니다. 그래서 빨리 종식이 돼서 여러분들께 대면으로 보고 더 재미있는 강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강의할 순서는 양파 기상 현황과 품종 및 재배 환경, 그 다음 재배 기술, 생리장애 및 병해충 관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양파 재배기 기상 현황을 보면 양파 재배기인 11월부터 2월까지 그 겨울 동안의 온도가 굉장히 높았어요. 그래서 빨간 선이 이제 작년 온도인데 다른 거에 비해서 월등히 높아서 양파 생육이 굉장히 좋았던, 겨울 동안의 생육이 좋았던 그런 한 해이고요. 이제 강우량도 보면 기본적으로 이제 1월, 2월 같은 경우에는 비가 거의 없는 해인데 올 초 같은 경우에는 1월, 2월에도 비가 많아서 온도도 따뜻하고 비도 이제 강우량도 어느 정도 돼서 양파의 생육 상황이 굉장히 좋았던 그런 한 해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수확량이 굉장히 많을 걸로 예상을 했었는데 이렇게 온도가 덥고 이렇게 비가 많다 보니까 녹음병 라던가 고자리 파리 그런 충해들, 그리고 4월달에 온도 낮음 그런 증상에 의해서 생육이 주춤을 해서 전체적인 생육 상황을 봤을 때는 전년 대비 감소했고 한 평년 정도의 수준이 되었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가격은 전년 평년보다 높았던 그런 현황이 나타났습니다. 특히 이제 친환경 양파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학교가 급식을 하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그걸 판로에 나름의 좀 애로사항이 좀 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제 지금부터 이제 양파 재배에 들어가겠는데, 여러분들은 품질 좋은 양파를 생산하려면 어떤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시나요? 재배 기술, 비료, 뭐 여러 가지 것이 있는데 봤을 때 어쩌면 가장 중요한 게 품종이나 아마 재배 기술 쪽이 더 우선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품종, 재배 기술, 아니 재배 환경, 재배 기술, 그다음에 저장 기술까지 아울러지는 그런 게 좋은 양파를 생산하는 요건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양파 품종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양파 품종은 구색에 따라서 황색, 자색, 백색으로 이제 나눌 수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주가 되는 거는 황색이 주가 되고요. 기능성이라든가 그런 면에 있어서 자색 양파가 일부 있습니다. 그 다음 저희 나라에서는 구색보다는 숙기에 따른 분류를 더 많이 하고 있는데, 숙기에 따라서 분류를 해보면 극조생, 조생, 중생, 만생종 품종으로 해서 구분이 되고 있습니다.
분포를 보면 조생종 같은 경우에는 12%, 중만생종 같은 경우에는 88%를 차지하고 있고요. 조생종 같은 경우에는 전남, 제주지방에서, 중만생종 같은 경우에는 전남, 경남, 경북, 전북 지역에서 많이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경기도도 2019년 기준으로 해서 493헥타로 해서 전국으로 따지면 한 2% 재배를 하고 있고 점차 증가되는 그런 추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숙기에 따른 구분을 할 때 품종을 분류를 하는 주 요건이 구가 비대되는 시기에 한계 일장, 즉 낮 길이하고 그 다음에 구 비대되는 시기에 온도를 기준으로 해서 이거를 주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생종 같은 경우에는 12시간 이상의 낮, 최소 12시간의 낮 길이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15도씨의 온도가 필요하기 때문에 주로 남부 해안 아래지방에서 많이 재배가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중만생종 같은 경우에는 구비대되는데 최소한의 낮 시간이 13시간에서 한 14시간 필요합니다. 그리고 온도 같은 경우에는 20도씨 내외가 필요하기 때문에 저희 중부지방에서는 중만생종이 적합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품종별 재배 특성을 보면 저희가 재배하는 중만생종 같은 경우에는 8월 하순에서 9월 상순에 파종을 하고요. 그 다음에 정식은 10월 하순에서 11월 상순, 그리고 수확은 6월 상중순에 이렇게 하고 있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 재배 환경 부분인데, 재배 환경 부분에서 살펴봐야 할 것은 온도, 광, 일조 시간이 되겠죠. 그리고 토양이 되겠습니다. 우선 온도를 살펴보면 양파가 발아하는 데 있어서 최적의 온도는 15에서 25도씨고요. 최고 온도는 33도씨, 즉 33도씨가 넘으면 발아가 안 된다는 거겠죠. 그리고 최저는 4도씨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뿌리가 이제 나오기 위한 밝은 최저 온도는 4도씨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구비대가 시작되는 그 온도를 보면 조생종 같은 경우에는 15도씨 전후에서, 중만생종 같은 경우에는 20도씨 전후에서 구비대가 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동해 온도를 보면 양파의 동해 온도는 영하 9도에서 영하 10도씨입니다. 그래서 이걸 보면 영하 8도씨까지는 양파가 버틸 수 있기 때문에 양파는 굉장히 추위엔 강한 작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광 일조 시간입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구비대에 일정 시간이 필요한데 조생종 같은 경우에는 11시간에서 12시간 정도 필요하고 중만생종은 13시간에서 14시간 정도가 돼야 구비대에 될 수 있는 광 조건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토양인데, 토양 같은 경우에는 부식질이 굉장히 풍부하면서 배수가 양호한 땅에서 잘 자라고요. 그 다음 조생종 같은 경우에는 빨리 온도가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사양토가 적당하고, 중만생종 같은 경우에는 저장성이라든가 그런 부분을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점질이 약간 들어있는 식양토가 적합한 토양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산도는 pH가 6에서 7 정도가 양파 생육에 적당한 토양 환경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양파 재배 기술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겠는데, 양파는 크게 육묘 관리하고 본답 관리 두 개로 구분이 돼서 각각에 대해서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양파 육묘 과정입니다. 양파를 육묘를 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거치는 게 묘상을 준비하는 과정이 있고, 그 다음에 씨앗 파종하는 과정이 있고, 그 다음에 육묘 관리하는 과정이 있어서 정식 전에 한 55에서 60일 정도 육묘 거쳐서 정식 전까지의 적정 묘키를 기우는 요 시기로 구분을 할 수 있겠습니다. 우선 묘상 준비를 하기 위해서 묘상을 잘 선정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퇴비, 석회, 비료 등 거름을 넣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두둑 만들기를 해야 되는데, 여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태양열 소독을 적극 추천을 합니다. 특히 친환경 재배 농가들 같은 경우에는 병이 발생되면 약제가 방제가가 그렇게 효과적이지 못하기 때문에 본답은 못하더라도 그 묘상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태양열 소독하는 것을 적극 추천을 드립니다. 그 다음 이제 씨앗을 파종을 해야 되는데요. 씨앗을 준비하고, 그 다음에 파종을 하고, 그 다음에 상토를 복토를 하고, 그리고 관수를 하는 그 씨앗 파종 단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육묘 단계가 있는데, 육묘 단계에는 물 관리, 양분 관리, 습해 관리, 병해충 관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50일에서 60일 정도 육묘를 거쳐서 이제 정식을 하게 되겠습니다. 각각에 대해서 좀 그럼 이제 자세히 살펴보면, 양파 묘상으로서 갖춰야 할 조건들을 우선 먼저 살펴볼게요. 그래서 조건을 보면 관리가 편리해야 되고 관수 배수가 양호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햇볕과 바람이 잘 통하는 곳, 그리고 사질 양토, 유기질이 풍부한 곳이 좋고 2, 3년간 팥속 작물을 재배하지 않는 땅이 적합합니다. 그리고 토양 산도는 약산성인 pH 6 내지 3 정도가 적당하고요. 인축 피해가 없고, 그 다음에 앞에도 말씀드렸던 것들처럼 태양열 소독이 필수적이다라는 거 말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묘상은 뭐 노지에도 설치할 수 있고 비가림 하우스에도 설치할 수 있는데 약간의 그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노지에서 하게 되면 뭐 일조량이 높고 증발산량이 높아서 좀 튼튼하게 키울 수 있는 조건이 되지만 기상재해, 폭우나 강풍 그런 거에 의해서 침수 피해라던가 건조 피해라던가 습해 피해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단점이 있고요. 비가림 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기상재해를 피해서 재배를 할 수 있고 관리가 용이하다는 점이 있지만 아무래도 웃사람이라던가 연약, 습해, 과습의 피해를 받을 수 있는 조건이 돼서 약간의 장단점이 있어서 그거에 맞춰서 선택을 해야 되는데, 요새 이제 양파를 정식하는 그 시기에 태풍이라던가 강우들이 많아서 점차적으로 비가림 하우스로 많이 재배하고 있는 그런 추세입니다. 그 다음 태양열 소독에 대해서 제가 앞에 말씀드렸지만 또 한 번 이제 강조를 드리기 위해서 육묘상은 태양열 소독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데, 태양열 소독을 하면 또 토양 속에 있는 병, 즉 잘록병이나 노균병이나 흑색성 균핵병 같은 그 토양병을 예방하는 데 굉장히 뛰어나고, 그 다음에 잡초를 예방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고자리파리 알 같은 경우를 제거할 수 있는 좋은, 굉장히 친환경적이면서 좋은 거기 때문에 적극 해주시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게 할 수 있는 이제 하는 시기로서 가장 효과적인 것은 6월 하순에서 7월 초순 묘상을 준비를 해서 7월, 8월 한 30일 동안 유지를 해주는 게 굉장히 효과가 좋고요. 그 다음 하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 묘상에 퇴비랑 석회랑 비료를 집어넣고 난 다음에 잘 경운을 해서 두둑을 하시고 난 다음에 거기에 분수호스를 집어넣으시고 이제 투명 비닐을 이제 덮어주셔서 이제 부어주시고 난 다음에 분수호스로 물을 포화 상태까지 이제 집어넣어서 그 안에 온도가 40에서 60도까지 이렇게 해주시는 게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본답도 해주는 게 좋지만 본답까지 하기에는 굉장히 부담스러우니까 본답은 못하더라도 육묘상은 반드시 해주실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양파 플러그 육묘, 포트 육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 이제 육묘를 할 때 기본적으로 노지에도 땅에서 육묘를 할 수 있지만 요새는 대부분 플러그를 육묘를 하기 때문에 플러그 육묘 위주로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플러그 육묘의 장점 같은 경우에는 종자를 40% 절감을 할 수 있고 잘록병 등 병해가 상대적으로 노지보다 적고요. 잡초 발생이 굉장히 좀 적어서 균일한 묘 생산하는 데 있어서 이제 좀 적합합니다. 그렇지만 단점으로 해서 트레이 값이라든가 상토값이 추가로 드는 그런 단점이 좀 있다고 할 수 있겠죠.
플러그 육묘를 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이제 필요한 것들이 있는데, 기본 가장 먼저 종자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종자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했을 때 300평 기준으로 했을 때 3 내지 4 데시리터 정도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농가들이 흔히 말하는 한 홉 정도가 2데시리터인데 2데시리터 같은 경우에는 22,000립 정도 이렇게 될 수 있으니까 그거 기준으로 준비를 해주시면 되는데, 이때 준비해 주실 때 뭐 배추나 다른 그런 작물처럼 얘는 100% 발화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평균적으로 시판 종자의 발화율을 저희가 봤을 때 한 75% 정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필요한 게 이제 상토, 친환경 상토입니다. 한 친환경 상토 50리터짜리를 사용하면 448구 기계 포트 플러그를 기준으로 했을 때 한 16매에서 17매 정도 이렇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한 매당 기본적으로 한 3리터 정도 기준으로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새 이제 기계묘를 안 하고 직접 이제 플러그 육묘에서 손으로 정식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200 포트짜리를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더 많이 필요하다는 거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필요한 게 뿌리 억제망인데, 이제 이걸 까시는 분들도 있고 안 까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희는 가급적이면 까는 걸 추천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깔게 되면 그 뿌리가 포트 안에서 엉기는 비율이 좀 더 높고, 그 다음에 뿌리가 이제 땅 속에 내려가더라도 흙과 엉겨서 나중에 기계 육묘를 해서 할 때 이제 결주율이 많이 생기는 거를 방지할 수 있기 때문에 뿌리 억제망을 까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는데, 뭐 벼 말리는 망이라던가 양파 수확망 같은 거 그런 것들을 활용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필요한 게 이제 부직포하고 은박 차광지가 필요합니다. 근데 뭐 은박 차광지까지는 아니더라도 그 위에 발화를 높이기 위해서 부직포를 준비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준비가 되시면 이제 파종은 8월 하순에서 9월 상순 이렇게 파종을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파종을 할 때 대부분 이제 기계 파종을 하니까 기계 파종 순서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계 파종을 할 때 기본적으로 5명 내지 6명이 이제 한 조가 돼서 파종을 하는데, 이제 기본적으로 상자를 순서를 보면 상자를 공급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상토를 덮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종자가 들어가고, 그 다음 다시 상토를 덮어줘서 주고 나서 관수를 하거나 아니면 치상 후에 관수를 하기도 하고, 또 어떤 농가분들 같은 경우에는 관수까지도 하고 상자 쌓기를 해서 한 3, 4일 정도 발화를 시킨 다음에 치상하기도 하고 해서 농가마다 약간의 그런 차이는 조금씩은 있지만 이런 순서를 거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치상을 바닥에 이제 까시는데, 까시기 전에 이제 묘상에 대해서 조금 잠깐 살펴보면, 기본적으로 양파는 습을 좋아하지만 피해를 또 굉장히 잘 받기 때문에 두둑을 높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15cm 내지 20cm 정도의 두둑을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두둑폭은 100에서 130cm 정도 이렇게 해주고, 고랑 같은 경우에는 한 40cm 폭을 해서 나중에 전엽기라던가 그런 것들이 잘 통과할 수 있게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랑을 이제 하실 때 간혹 가다가 고랑이 평탄하지 않아서 이게 울퉁불퉁하기 때문에 전엽기가 어떤 거는 전엽기를 사용을 하는데 어떤 거는 길게 잘리고 어떤 거는 짧게 잘리고 그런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랑도 이렇게 평평하게 잘 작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두둑 위에 이제 포트를 이제 플러그를 이제 치상을 하시는데, 치상을 할 때 기본적으로 이제 그 플러그가 30에서 60의 폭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로로 길게 해서 세 줄을 하는 경우도 있고, 하나는 길게 하고 하나는 옆으로 해서 이렇게 두 줄로 해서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포트와 포트 사이를 한 5cm, 5mm, 0.5cm 정도, 한 5mm 정도 간격을 둬서 잘 이렇게 눌러줄 때 서로 겹치지 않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전엽기가 잘 될 수 있도록 해주시고, 하나 이제 더 말씀을 드릴 게, 이 두둑 위에다가 얘네를 치상을 하잖아요. 치상을 하실 때 양 끝에는 한 10cm 정도의 여유를 주시는 게 좋다. 그 이유는 두둑을 이렇게 잘 만들어 놨어도 어떤 폭우나 어떤 조건에 의해서 이렇게 무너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 끝에 있는 포트가 건조 피해라던가 그런 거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좀 무너질 걸 대비해서 10cm 정도 여유 있게 해주시는 게 좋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이제 두둑을 이제 트랙터라든가 관리 통해서 이제 두둑을 하시는데, 이때 하나 더 주의하실 게, 이렇게 하시고 난 다음에 정지 작업을 꼼꼼하게 잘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정지 작업을 잘 안 하게 되면 이렇게 가운데 부분에 움푹 들어가는 부분이 있거나 그러면 습해를 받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돌멩이 같은 것들이 거기에 있으면 트레이가 거기에 걸치기 때문에 들떠서 건조 피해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꼼꼼하게 이렇게 정지 작업을 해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그 밑에다가 뿌리 억제망을 해주시고 이렇게 트레이를 치상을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관수를 충분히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때 관수를 해줄 때 잘록병 약을 예방 차원에서 해주시면 잘록병 예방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관수를 해주시고 그 위에 부직포라던가 아니면은 차광망을 이렇게 덮어주시면 되고요. 한 5일 정도 되면 이렇게 싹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싹이 나서 한 1cm 정도 크면 그 다음에 부직포나 차광망을 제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관수 관리입니다. 관수 관리는 생육 초기 같은 경우에는 1일에 2회, 중기는 1일에 1회, 그 다음에 생육 후반기에는 2일에 1회 정도 비율로 해서 이제 관수를 해주는데, 이거는 법칙은 아니고요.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내 밭의 상황에 따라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맑은 날이 지속되느냐 아니면 강우가 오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이걸 하실 때 여러분들이 이제 주의를 하실 게, 그 트레이 같은 경우에는 구멍, 그 각각의 셀들이 구멍이 굉장히 작기 때문에 구멍구멍마다 물이 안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꼼꼼하게 잘 주시고, 특히 이제 물을 주시다 보면 아무래도 가운데 부분은 잘 주셔서 오히려 과습하기가 쉽고, 양 끝에 부분은 준다고 해도 아무래도 이제 덜 주기 때문에 이 바깥쪽 부분이 건조한 경우가 굉장히 좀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물을 주실 때 각 구멍마다 잘 들어갈수록 주시고, 특히 가장자리 부분이 잘 들어가는지 확인하시면서 꼼꼼하게 잘 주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